여러분, 여름이 벌써 지나갔네요.
어느덧 가을이 찾아왔는데요.
분명 올 추석도, 아니 앞으로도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풍성하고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
성공적으로 올해 계획하신 일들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.
하지만 못 이뤘다고 실망하진 말아요.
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듯이
행복이 꼭 찾아올 거예요.
복잡한 생각은 멀리 보내고
한 번 더 힘내서 올해 잘 마무리해 보아요.
추석 그 어느 때보다 알차게 보내시고
석양을 감상하는 여유를 즐겨보세요.
얼마나 이번 연휴를 기다렸는지 몰라요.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셨죠?
보고 싶던 분들과 즐거운 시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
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도 다다음 날에도 연휴는 계속되니까요.
세상에 지지 말고 끝장나는 연휴 보내세요.
요! 바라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되길 바라고요. 저 임시완의 앞으로 하는 행보들도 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추석 연휴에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그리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 요!